자, 우리 주보에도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앞에 보시면 앞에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사무엘상 17장 34절에서 35절. 주보 거기 나와 있어. 자, 우리 두 절의 말씀이니까 저와 함께 크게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준비됐어요? 읽을게요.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아멘. 성경에서 왠지 보기 힘들 약간 그런 거친 표현이 나왔어. 막 수염을 잡고 막 쳐 죽였다. 여러분들 왜 이런 고백들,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그렇습니다. 내일의 나를 위한 12가지 키워드 중에서 오늘 벌써 11번째야. 다음 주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너무나 꼭 중요하고 필요하겠다 사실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집중해서 이 시간 한번 귀 기울여 말씀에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가지 사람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원래는 네 사람을 준비를 했어. 근데 목사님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간을 보다 보니까 네 사람까지 하면 집에 못 가겠더라고요. 원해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 싫어요. 자, 그래서 네 가지의 사람 전체 풀 스토리는 목사님이 아마 다음 주 수요일인가 다다음 주 수요일인가 그때 아마 설교가 있을 텐데 그때 함께 나눌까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은 두 사람에 대해서만 얘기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집중 안 하면 네 사람 다 할 거야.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겠죠? 자, 그래서 두 사람이니까 집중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 봅시다. 알겠죠? 자, 여러분에게 이따 말씀 끝에 가서 한 번 더 질문을 할 거야. 자, 우리 친구들은, 여러분들은 다윗이 되고 싶습니까? 사울이 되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을 할 겁니다. 이 질문을 했을 때 지금은 여러분들 다윗이 되고 싶어요? 사울이 되고 싶어요? 답은 못하겠지만은 말씀이 끝나고 나서는 저는요 다윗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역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 가운데서 뭐 역사적으로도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1대 왕, 초대 왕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특징을 하나 얘기한다면 굉장히 잘생긴 사람이었어. 성경에서 외모에 대해서 이 정도로 칭찬한 사람은 흔치 않아. 근데 사울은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대요. 그리고 이 사람의 특징이 하나 있어. 뭘까요? 아는 사람. 아는 사람 그 반 선물. 모르죠? 제가 얘기할 거야. 자, 이 사람의 특징은요, 키가 크대. 일반 사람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는 사람. 그렇게 얘기했어? 제가 못 들었어. 자, 이 사울을 얘기했을 때 사실 좀 떠오르는 이미지. 잘생겼대. 능력이 있어. 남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크대. 누가 떠올라요? 누가 얘기했어요? 복 받으실 거야. 규현쌤이 떠오르더라고요. 자, 우리 규현쌤 한 번만 일어날 수 있어요? 자, 우리 저기 서 계시는 딱 선생님을 보면, 네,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골리앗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골리앗 비교할 때가 아니지. 오히려 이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는 딱 규현 선생님의 이미지가 이 사울, 이 좋은 이미지 안에서의 사울을 닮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잘생겼죠. 키가 남들보다 머리 하나는 더 있죠. 그리고 이 사람의 굉장히 특징 중에 하나는 어떤 사람이었냐? 굉장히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야. 여러분에게 단순히 인문학 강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열심히 살아야 돼 이게 아니라 일단 말씀을 들어봐요. 사울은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 말씀을 통해 보니까 어떻게 알 수 있냐? 이 정도 빠르게 얘기해도 되죠? 자, 어떻게 알 수 있냐? 사울의 아버지가 나귀를 잃어버렸어. 사울아, 나귀를 잃어버렸는데 한번 찾고 올래? 그래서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양을 막 찾으러 다니는 거야, 그 나귀를. 근데 찾는 게 쉬워, 어려워? 어렵습니다. 산으로도 다니고 들로도 다니고 말씀을 보니까 이 지역 저 지역 그 나귀 한 마리 찾기 위해서 막 돌아다니는 거야. 얼마나? 아버지가 걱정할 정도로 집에 안 들어오는 거야, 이 아들이. 오히려 염려할 정도로 끝까지 맡은 책임 다하고 열심 다한 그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결국에 참 감사하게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이 나귀를 찾아서 집에 딱 들어온 사람, 한마디로 자신의 사명, 책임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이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열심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 이거 먼저 기억을 해주면 좋겠고요. 또 한 사람을 여러분들 소개할게요. 두 사람 소개 안 됐죠? 자, 두 번째는 다윗입니다. 다윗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단 다윗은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 근데 약간 사울하고 상반되는 사람이야. 약간 그 말씀에서 보는 그 이미지는요, 얼굴이 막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보다 보니까 다윗의 집에 8명의 아들이 있었대. 다윗은 그 중에서 8번째 아들이었고, 근데 그 첫째 아들, 뭐 둘째 아들, 셋째 아들, 그러니까 형들이죠. 그 형들을 바라볼 때는 딱 봤을 때 와, 진짜 대박 잘생겼다. 얼굴만 봐도 왕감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 형들은 그냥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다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근데 다윗은 어떤 취급을 당했냐? 얼굴이 어떻다라는 표현은 안 나오는데 일단 형들도 무시하는 사람이었어. 심지어 아버지까지 무시하는 그 아들이 8번째 아들인 다윗이었습니다. 실제로 성경 말씀 시편에 보니까 다윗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다윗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얘기할 정도로 형들로부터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았고 무시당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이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얼굴이 참 아름다웠겠지만은 사람이 봤을 때는 왕감도 아니었고 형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좀 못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 아무튼 근데 이제 다윗은 그렇게 무시당하는 인생 가운데서 얼만큼 무시당했냐? 당시에 양치는 일이 굉장히 천대받는 그런 직업이었대요. 왜냐하면 밤낮 가리지 않고 양들과 함께하면서 비바람, 눈까지 맞아야 되고 굉장히 추위 가운데 떨면서도 양을 지켜야 되는 그 직업이 목동이었기 때문에 자, 너무 천한 직업이라 여겼던 당시였어요. 근데 다윗이 막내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했대. 그 집안에서 형들이 무시한 거지. 아버지가 그냥 이 아들을 내버린 거지. 너는 가장 천하다 생각하는 이 양치는 직업이나 해라. 이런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근데도 여러분이 만약에 다윗과 같은 이 상황에 놓였다면 한번 감정이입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이 지금 이 상황에 놓인 다윗이었다. 이런 대우를 취급을 받고 있는 지금 다윗이다 라고 한다면 어떤 생각, 어떤 말들을 할 것 같아? 형들에게 무시당했어, 아버지에게 버림당해서 가장 천한 직업인 목, 지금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야. 여러분들이 다윗이었다면 뭐라 할까? 글쎄, 모르긴 몰라도 저도 자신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 들판에서 어쨌든 내게 맡겨진 양들을 바라보면서 막 입이 대빨 나와 있지 않을까? 아버지에 대한, 형들에 대한, 자기가 처한 이 상황들에 대한, 자기의 얼굴에 대한 불평, 원만, 막 비난 이런 것들이 막 가득하지 않을까 싶어요. 양들을 제대로 칠 수 있겠어요? 비관적인데, 그쵸?
내가 그 다윗이었다면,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에 처했다면 과연 어땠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핵심은 다윗이 이런 사람이었으면 얘기하지 않았겠지. 다윗은요, 지금 말씀드린 이 상황들, 이 환경에 매여 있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진짜 그런 상황에 놓였지만 다윗이 실제적으로 입으로 얘기하고 늘 고백했던 건 이것입니다. 그래요. 부모는 나를 버렸습니다. 나는 이 천한 직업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이게 다윗의 실제적인 그 입술의 고백이었어요. 다 말하지 못하지만 다윗이 시편이란 그 말씀을 굉장히 많이 썼어. 근데 그 말씀에 보면요, 늘 감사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이런 표현들, 이런 고백이 가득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에 있어서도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거야. 어느 정도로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냐? 오늘 말씀에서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어느 정도로 양을 치고 있는데 이 사자나 곰이 와서 막 새끼 양을 잡아가는 거야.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할래요? 내가 양을 치고 있어. 근데 이 맹수라고 얘기하는 사자나 곰이 이 양을 훔쳐가네? 잡아가네? 여러분들이 목동이었으면 어떻게 할래요? 우리 시우, 동물 좋아하는 시우. 시우가 기르고 있는 양이 짐승이 이렇게 잡아갔어. 넌 어떻게 할 거야? 행, 웃을 거야? 내 양 간다. 아마 두 가지 반응이 아닐까 싶어요. 어떡하지? 일단 당황스러운데 두 번째, 겁나니까 가만히 있게 되는. 근데 다윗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끝까지 쫓아가는 거야. 쫓아가서 정말 수염을 잡고 어떻게? 침 튀겼어. 수염을 잡고 그 입에서 어떻게? 그 양을, 내 양을 구출해 온다는. 근데 이 표현 속에 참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더라고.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야. 자기에게 맡겨진 그 일들에 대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에 대해서 끝까지 열심을 다한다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맹수하고 싸울 수 있게, 다툴 수 있겠어. 양을 치는 들판에 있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늘 준비를 했다는 거야. 우리 같았으면 비관적인 그 모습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불평만 하고 있을 건데 어쩌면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야. 다윗 하면 주특기가 돌팔매질입니다. 돌팔매질. 근데 다윗이 그 들판에서 시간 나는 틈틈이 돌팔매질을 연습하고 말 그대로 맹수를 잡을 정도로 그렇게 그 일들에 열심을 다했던 사람, 이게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열심의 대명사. 성경 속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사람 꼽는다면 언제나 넘버원으로 나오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이 다윗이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좋은 점들만 다 얘기했죠. 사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열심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들, 정말 그 삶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 있는 그 두 사람이 바로 이 사울과 다윗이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여러분들 사울 되겠어요, 다윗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누구 돼야지? 일단은 잘생긴 규현선님처럼 되고 싶으니까 전 사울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말씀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이제부터는 사울과 다윗 두 사람 간에 분명한 차이가 하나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이 한 가지 차이가 두 사람의 인생길의 그 끝을 바꿔놨어. 시작은 어쩌면 사울이 더 좋았을지 모릅니다. 근데 이 한 가지 차이 때문에, 둘 다 열심은 있었지만 이 한 가지 차이 때문에 그 끝길이 누구는 아름답고 누구는 참 아름답지 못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는 뭔지 아세요? 공통점은 열심 있는 거였어. 근데 차이점은 시선이었습니다. 시선, 방향. 뭐라고요? 시선. 자, 여러분들 이런 단어 잘 안 쓸 것 같기는 한데 앞으로 많이 듣게 되고 많이 쓸 겁니다. 따라해 봅시다. 시선, 시선. 사울은 언제나, 사울의 시선은 언제나 어디를 향해 있었고 다윗의 시선은 언제나 어디를 향해 있었다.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 번만 더 목사님을 따라할게요. 시선, 시선. 자, 사울의 시선은요, 여러분들 잘 들어요. 늘 사람을 향해 있었습니다. 사울이 집중하고 사울이 신경 쓰고 사울이 바라보고 사울이 그 시선이 향했던 그 대상은 언제나 사람이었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땠을까? 사람들의 말 한마디, 사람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사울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지. 사울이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정도로 막 사람들이 막 환호성을 지를 정도로 그런 인정받는 삶을 살았거든요. 왕이 돼서도 그렇고. 근데 어느 날 사울 앞에 누가 나타난 거야? 다윗이란 사람이 나타난 거야. 근데 다윗이 갑자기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시작하네. 언제나 자기 자신을 향해 사울 짱입니다 라는 말들이 외쳤는데 다윗이란 사람이 나타나더니 다윗이 짱입니다 이런 말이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들, 사울의 마음이 어땠을까? 이렇게 표현할게요. 사울이 이제 뚜껑이 열려버린 거야.
언제나 사람을 신경 쓰던 사울이었는데 사람들의 말과 사람들의 시선이 자기가 아니라 다윗에게 가니까 진짜 말 그대로 뚜껑이 열린 거지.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알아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은 언제나 어느 순간에나 있다는 거 알아요? 내가 1등이라 생각하고 진짜 실제로 그 순간에 1등이라 할지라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은 언제나 늘 나타나게 되어 있어. 어딘가 늘 잘하는 사람은 있더라고요. 아까 여러분들 사울이 어떤 사람이라 했어? 열심 있는 사람이라 했었지. 열심 있는 사람이었는데 다윗이란 경쟁 상대가 나타나게 되면서 사울이 뚜껑이 열리고 사울의 열심이 어디를 향하게 돼요? 이제 경쟁자라 생각하는 그 다윗을 죽이는데 열심을 다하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나의 시선이 옆 사람을 향해 있으면, 사람을 향해 있으면 아무리 열심히 산다고 해도, 아무리 열심히 무언가를 한다고 해도 흔들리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여러분 열심의 그 방향이 되면 방향이 틀어지게 되고 끝이 아름답지 않게 되더라고요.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 당장에 여러분들 학교의 옆 친구가 경쟁자라 생각된다면 어떻게 해요? 그 친구에게? 친구가 뭐 알려달라고 해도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안 알려주죠. 뭐 필기한 거, 공부한 거 보여달라고 해도 옆 친구가 같은 반 친구가 경쟁자라 생각된다면 보여줘요? 안 보여줘요? 안 보여줘. 목사님 아마 선생님들 이 뉴스 기억나실 거예요. 강남이나 이런 데서 뉴스노트를, 뉴스노트? 오답 노트 이런 비법 노트를 어떻게? 훔쳐갔다고. 훔쳐갔는데 이것 때문에 막 그 싸움 나고 아마 이런 뉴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 것을 숨기는 거야. 옆 친구가 같은 반이 같은 학교가 다 경쟁자라 생각되니까. 우리 친구들, 제가 중등부에 있으면서 참 인상 깊은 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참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이 친구는 어떤 친구였냐면 뭐 이름은 밝히지 않겠지만 공부를 참 잘하기도 하는데 열심히 하는 친구였어. 근데 이 친구를 볼 때마다 늘 보여지는, 하은아 너 아니야. 앞으로 그렇게 될 거지만, 자, 우리 친구들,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어떤 모습을 늘 가지고 있었냐면 늘 누군가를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동생이 되었든 친구가 되었든 알려달라고, 그 친구가 이제 공부를 좀 잘하는 친구였는데 알려달라고 이렇게 가져오면요, 자기 공부할 거 많을 텐데 바쁠 텐데 신경 쓰기 어려울 텐데 늘 그냥 자리를 깔고 칠판을 잡고 알려주더라고요. 나 거부한 걸 보지를 못했어. 뭘 빌려달라 하면 빌려주기를 그냥 쉽게 하고 뭐 교과서나 노트북이나 노트나 그런 것을 빌려주더라고요.
왜? 옆 친구가 같은 반이 그 같은 학교 친구들이 경쟁 상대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바라보는 그 경쟁은요, 자기 자신이었어요. 그리고 그 학교가 아니라 어디였어? 오히려 전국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옆 친구를 바라보지 않으니까 알려주더라고. 빌려주더라고. 얼마 전에 이 친구를 만났습니다. 물어보니까 명문고에 다니고 있어요. 공부를 잘해서 참 좋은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그 학교에서 어떻게 공부하고 있냐 했더니 그 얘기 딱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전교 1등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 이름 대면 다 알고 있을 고등학교일 거고 친구일 거예요. 근데 공부를 잘한다, 1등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친구의 말을 들으면서 이 친구의 지난 삶을 보면서 느꼈던 게 알려주니까 내 친구를 경쟁자로 여기면서 막 내 것을 숨겨가면서 공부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알려주고 나눠주고 그렇게 하니까 이 실력이 어디 안 가더라고요. 그 중학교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까지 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알아요? 지식이 완성되는 거는 언제 완성되는 줄 알아요? 문제집 문제 하나 풀 때 완성되는 줄 알아? 아니에요. 내 친구를 알려줄 때 여러분의 지식이 완성됩니다. 수학 공식에 대해서 문제 하나 풀면 다 알 것 같아요? 아니요. 내 친구에게 그 공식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을 때, 공식의 문제를 알려줄 수 있을 때 여러분의 지식이 그 공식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알려주면 알려줄수록 어떻게? 여러분의 실력이 더 쌓여지는 거야. 이 친구의 삶이 참 그러했더라고요. 자, 먼저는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 정말로 목사님 살아가면서도 느낀 건데 옆 친구는 경쟁 상대가 아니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 반 친구들 등수가 나오니까 다 경쟁자로 여겨지고 하죠. 학교에서 그 친구들이 전교 등수가 매겨지니까 다 경쟁자처럼 여겨지곤 하죠. 근데 한 발만 더 나아가 보세요. 서울권에 있는 다른 중학교 한번 가보시고 더 나아가서 이 나라를 한번 대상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옆 친구는 경쟁자가 아니라 오히려 동역자예요. 이 친구를 통해서 오히려 내가 성장할 수 있고 함께 갈 때 정말 여러분의 실력이 쌓여지고 성장하게 되는, 여러분들 그것을 한번 꼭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은 그러했어요. 근데 다윗은, 여러분들 사울의 시선은 사람을 향해 있었지만 다윗의 시선은 어디를 향해 있었을까? 이게 중요해요. 사람을 향해 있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해 있었어요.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이유가 뭐예요?
잘 살고 싶어서 아니야. 그냥 궁극적으로 자기 길, 앞으로 걸어갈 그 길, 좋은 길 걷고 싶어서 자기가 걸어갈 그 길, 내가 열심히 살아서 조금이라도 잘 다듬고 잘 어떻게 메꾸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거잖아. 근데 다윗의 고백을 언제나 한결같이 들으면요, 다윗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의 열심으로 내가 잘 살아갑니다 이게 아니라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내 삶을 책임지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늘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 다윗이 형들에게도 부모님에게도 버림받아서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지만 다윗의 시선이 사람을 향해 있었으면 맨날 불평만 하고 있었을 거야. 그리고 들판에서 동물만 날 바라보고 있지 아무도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설렁설렁 농땡이 피면서 그냥 잠만 자고 양이 잡혀가든 말든 그냥 냅두고 아마 그러했을 거예요. 다윗의 시선이 사람을 향해 있었으면. 근데 아까 다윗이 누구를 바라보고 있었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다고요. 그 시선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하나님이 보고 있다고 다윗이 믿고 느끼니까 사람들이 보고 있지 않을 때도 들판에서 그렇게 열심히 양을 치고 돌팔매의 그 실력을 기르고, 다윗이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수금, 오늘날로 치면 뭐 기타, 하프 이런 걸로 얘기할 수 있을까? 기타 왕, 하프 왕, 우리 여기 송태현처럼 기타리스트 그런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거야. 들판에서 할 게 없어서 그랬을까? 아니야. 다윗은 주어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고 그냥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었어. 누구를 의식하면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요. 사울이 다윗을 경쟁자로 여기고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도 사울은 다윗을 경쟁자로 여겼지만 다윗은 사울을 경쟁자로 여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향해 시선을 둔 적이 없었던 거야. 하나님을 바라봤던 거지. 사울이 죽이려고 막 쫓아다녀도 다윗은 그 사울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하면 될지, 이 순간에는 내가 뭘 하면 될지 그것을 하나님께 물으면서 매 순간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라고요. 사울은 어떤 생각으로 쫓아다녔어? 저 다윗만 죽이면은 내가 다시 1인자가 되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쫓아다녔지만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사울 죽이면 내가 편해지겠다, 그 생각이 없었지. 내 삶을 책임지고 내 삶에 인도되는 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사울을 향해서 시선 두지 않고 쫓아다니든 말든 그냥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살았던 것이죠. 자, 우리 친구들 진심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 말이 어렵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의 시선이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수없이 많은 시험들을 보고 살아갈 텐데 때마다 사람을 향해 있지 않고 하나님께 향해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옆 사람을 이겨서 여러분들 등수 하나 오르고 여러분 인생길이 펴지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책임지시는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 닦아 놓으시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 늘 의식하면서 매 순간 주어진 그 삶들에 최선을 다하고 나에게 뭔가를 물어보러 오는 또 친구, 도움을 요청하는 친구에게 경쟁자로 여겨서 무시하고 뿌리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의식하면서 도와주고 알려주고 베풀어가는 그런 여러분들의 모든 삶 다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옆 사람이 경쟁자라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학교는 등수를 매기면서 옆 친구보다 더 잘해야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 간다 하고, 전교에서 내가 1등을 해야 더 내 이름이 드러날 수 있고 그 앞길이 열릴 수 있다 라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 앞길을 인도하시고 길을 만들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옆 사람을 사람을 시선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시선에 두고 열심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아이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